이걸 잠그면 온수가 차단돼.
아,
혹시 이거 잠그신 거예요?
그쵸.
아, 이건 가스입니다.
주황색. 가스 났을 뻔했네.
네.
네.
이거 잠그면 온수 한 번만 틀어보시겠어요?
아, 아, 네네.
예, 이렇게 차단이 돼.
아, 아, 네.
혹시나 다음에 여기가 누수가 자주 일어나다 보니까 만약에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물 양이 적잖아요.
네.
근데 많을 때는 툭툭툭툭 떨어지거든요.
네.
그때 이거 이렇게만 잠그시면 돼요.
음, 아, 네네.
네, 오늘 방문한 곳은 제가 자주 오는 아파트입니다. 누수가 많이 발생한 아파트인데 오늘도 온수에서 누수가 된다 해서 방문 드렸습니다. 이게 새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참 애매합니다.
그래요?
이거 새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새는 것 같기도 하고.
어디에서요?
예?
어디인가요?
아니요, 지금 아직 그건 모르겠고요.
아,
그러니까 지금 아래층으로 떨어진 게 물은 안 떨어지고 그냥 곰팡이 좀 쓸듯이 약간 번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네. 네. 네네네. 근데 지난번도 그랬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압력을 넣었는데
네.
일단은 여기를 한번 깨볼게요.
네.
한번 했던 데라서 먼저 그 전에 깼던 부위를 한번 깨보고요.
네. 뭐가 근데 모르겠는데 태어나고 같고 열라면 하려면 뭐
와,
맞아요?
소리 나요.
네?
소리 나.
아, 소리 나요?
예, 근데
다행이네. 네.
진짜 안 새는 거 같이 나요.
아, 미세하게 돼요?
예, 지금 이렇게 다 관이 나왔잖아요. 원래 이렇게 하면 들려야 돼요.
네. 음.
제 말이 맞습니다. 연결 부위입니다.
아, 그래요?
야,
그럼 어때요? 연결되는 방 교체 안 하고 연결된 것만 바꿔주시겠어요?
아니요, 그렇게는 못 바꾸고요.
아, 방까지 다 갈아야 돼요?
간을 일단은 교환해야 되고, 잠깐만요. 이게 다 찾고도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물을 버려보고 있거든요.
그것도 아래쪽 더 젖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이 정도 버려서 뭐 나오죠.
네.
거품. 그죠?
신기하다.
이게 누수음이 전혀 안 들려버린 거예요.
음,
지금 이렇게 다 팠는데도 누수음이 안 들리는 거 보니까, 와.
혹시 별다른 약이 없죠. 그냥 그냥 먹는 거야. 주변 사람들하고 이제 거리두고 식사 따로 하고.
네, 모든 걸 다 연결했습니다. 여기는 일단 T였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여기가 예전에 지역난방이라서 보일러로 바꿔서 이 배관은 죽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압력 변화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거예요.
네네.
지금 보시다시피 압력은 전혀 안 빠진 상태거든요.
아, 네. 아, 숨 계셔.
가끔은 이렇게 압력이 안 빠지면서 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다행히 그 전에 작업했던 곳이라서 먼저 의심은 했는데 PPC에 엑셀 부속을 사용할 시에는 좀 주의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 전에 이게 혼합 부속이 나오기 전까지는 저도 엑셀 부속으로 많이 사용했거든요. 그럴 때마다 가끔씩 그 하자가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했을 때도. 모르겠어요. 이게 혼합 부속이 만능은 아니지만은 아직까지 하자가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괜찮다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은 뭐 데이터가 그렇게 많이 축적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부속이 좋고 나쁘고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